소요리문답 제87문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무엇입니까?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구원하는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도 구원하는 은혜였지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곧 생명에 이르는 회개겠지요. 죄인은 이것에 의하여 자기 죄에 대해 참으로 인식하고, 참된 인식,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깨닫게 되면서 자기 죄에 대해 탄식하고 싫어하며 죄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향합니다. 동시에 새로운 순종이라는 완전한 목적을 갖고 이를 향해 노력합니다. 그랬습니다. 죄에 대해서 먼저 참되게 인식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탄식하고 싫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거죠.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회개가 되면 회개하는 마음에 뭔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일어나면 동시에 새로운 순종이라는 완전한 목적, 내 죄가 어마어마하고 그 죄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의 자비와 은혜가 깨달아지기 때문에 뭔가 다른 목적, 아, 내가 이대로 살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완전한 목적이 가져지고 또 노력하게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요나서 3장 10절에 보시면 요나가 회개했을 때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요나를 죽이셨거든요. 근데 다시 살리셨어요. 요나가 회개, 그거 하나 때문에요. 그리고 욥기서 23장 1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일정하셔서 그걸 행하십니다. 그런데 그 뜻을 바꾸시는 길이 회개 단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시면 탕자의 비유 나오죠. 탕자가 자기가 잘못된 거 알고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마음 먹고 돌아갔습니다. 그게 회개에 대해서 예수님이 비유로 이렇게 <clears throat> 설명하신 겁니다. 그래서 생명에 이르는 회개 86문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또 표현을 했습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속에서 깨닫게 되면서 자기의 죄를 참되게 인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 은혜를 깨닫게 되면서 그러면서 돌아가게 되는 결단이 이루어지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죄에 대한 개념이겠지요. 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거니까 다 예수 믿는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자기 죄가 어떻게 깨달아졌느냐에 따라서 또 이렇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키가 되는 게 뭐냐면 죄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어떤 거를 죄라고 여기는가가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 거, 제일 큰 죄는 뭐냐? 복음에 반대하는 죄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늘 하나 가지고 계시는데 우리가 사단에게 잡혀있고 불신앙의 노예도 있고 무지에서 죄 속에 빠져 있는 거, 그거에 대해서 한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한탄하셨다, 그 다음에 탄식하셨다. 그때 보면요, 인간이 어려서부터 악만 행한다, 그리고 맨날 생각하는 것 속에 불신앙만 있다, 그런 거 제일 싫어하셨어요. 광야를 가시면서도요, 모든 걸 다 책임지셨는데 모세에게 반역했던 그 백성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그 가운데 세워놓고 땅이 쫙 갈라지게 하시면서 그들을 딱 그 갈라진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땅을 딱 닫아버리셨어요. 모세한테 대항한 것 같지만 모세를 세우신 하나님한테 대항한 거였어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 속에 빠져 있는 인간에 대해서 되게 뭔가 아파하시고 신음하시고 고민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러시겠어요만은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그래서 요거 해결하는 게 복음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강하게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들, 모르고 복음을 반대했던 사람들이 뭐 누구냐면 유대인이었습니다. 자기들은 뭔가 나중에 쭉 가다 보니까 그냥 하나님께 예배 안 드리고 하나님 잘못 섬기고 하나님 이름 잘못 부르고 그런 것만 죄라고 세웠지, 자기들이 정말 문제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가장 한스러워하는 게 무엇인지 그에 대해서 몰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셨을 당시에 성전에서 장사도 행했잖아요. 완전히 종교를 가지고 상업으로 바꿔버렸지 않습니까? 오늘날 기독교인의 문제도 미안하지만 복음을 반대하는 죄입니다. 복음 반대한다 안 그러죠? 그렇죠. 다 복음 전한다 그러고 다 복음 믿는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영적인 문제, 성경에서 말하는 실제 원죄에 대한 것, 그리고 그거에 대해 해결책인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면 미묘하게 복음을 막고 있습니다. 너무 이제 거창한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은, 하여튼 육신적으로 그리고 자꾸 율법적으로 이상하게 복음 아닌 걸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럼 교회 안에 복음 막는 죄가 어떤 것들이 있냐? 인본주의입니다. 앞에 걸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 세상 방법을 가지고 교회를 통치하려고 그러고 세상에서 통용되는 논리를 가지고 교회도 이끌어 가려고 그럽니다. 민주주의도 좋고 그리고 자유주의도 좋습니다. 근데 그게 좋은 건데, 그리고 그렇게 세상이 움직여가는 게 발전적으로 막아가는 방법인데 그걸 가지고 교회에도 그대로 적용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교역자의 권위도 떨어뜨리고 그러면서 막 뭐라 그럴까 이제 중직자의 권위를 일으켜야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세히 들어보면 맞는 말 같은데 미안하지만 세상에서 이렇게 투쟁했던 방법 그대로 가져와서 그래야 목사도 내려오고 평신도는 올려가고 자꾸 이렇게 평등 주장 그렇게 주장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결국 뭘로 번지느냐? 싸움으로 번지고 분쟁으로 번지고 세상 법정까지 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게 맞는 것 같지만 미안하지만 세상 방법을 가지고 교회 속에 들어와서 자꾸 이익을 취하려고 하고 자익을 주장하려고 하는 거 인본주의가 됩니다. 그러면 복음을 약화시킵니다. 복음 아닌 다른 걸로 자꾸 통치를 하려고 그럽니다. 틀린 겁니다. 또 너무 뭐라 그럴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규율, 하나님이 주신 거, 하나님의 뜻 이렇게 찾다가 율법주의로 번져나갑니다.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완전히 세상에 눌리게 그렇게 살아갑니다. 복음 결국 약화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능력, 능력, 그래 하나님이 주시는 뭔가 신비한 그 응답 그런 거 많이 찾다가 또 복음 막고 복음 잃어버립니다. 복음을 여기서는 의도적으로 막는 게 아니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 방법, 자기 이익, 그리고 자기가 주장하는 뭔가 성경에서 주장하는 뭐 복음을 먼저 이해시키려고 했던 율법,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능력, 그걸 다 주장하다가 결국은 뭐를 놓쳐버리냐? 복음 놓쳐버립니다. 복음 놓쳐버리면 자기들이 주장하는 거 주장하다가 복음을 약화시킵니다. 그래서 복음 막는 죄가 되는 겁니다. 무서운 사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본주의 버리라, 율법주의 버리라, 신비주의 버리라 그렇게 강조하는 겁니다. 오직 복음만 붙잡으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게 생활 속으로 들어와서요, 만연해 있는 거죠.
그래서 죄에 대해서 바른 인식이 없으면, 하나님이 아까 말씀드렸던 한 가지 시는 거에서 바른 인식이 없으면 너무 눌리거나 그렇게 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너무 방탕하게 생활하거나 그렇게 변질이 돼버립니다. 죄는 하나님을 떠나 불신앙에 빠져서 사단에게 잡힌 것, 그 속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대한 책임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평생 그 죄성에 빠져서 그거 회복하지 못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걸 해결하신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판단해야 합니다. 자기 앞에서 판단하고 사람 앞에서 판단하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도 겉에 것만 건드리지 가장 중요한 부분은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좀 생각해야 될 건, 죄가 습관화돼서 무의식과 영혼 속에 뿌리 내린 경우, 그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해결할 건가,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건드리지 못해요. 아까 말했던 계속 복음 약화시키고 복음 아닌 인본주의, 율법주의, 신비주의 가지고 그걸 복음이라 생각을 하고 자기들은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죄가 너무 습관화돼가지고 무의식과 영혼 속에 빠져버린 사람들은 실제로 살리지를 못해요. 특히 이 사람들이 자꾸 문제 일으키고 이 사람들이 자꾸 좌절해서 복음 놓치고 사는 데는 거기 이거에는 전혀 건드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에 이르는 회개, 구원하는 은혜인데 죄에 대해 참된 인식이 중요합니다. 그냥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마라 그랬다, 그런 단순한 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 다른 것들을 복음보다 앞세워서 복음을 막는 것. 그래서 내 안에, 우리 안에 복음이 침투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 그거 제일 싫어하십니다. 그 속에 여러분 들어가지 마시고 복음 속에 들어가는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그러면 하나님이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17절까지 무슨 말이 있었습니까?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가 로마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베드로를 통해서 세례를 받았다는 말을 듣고, 베드로 이 사람아 왜 당신은 이방인과 먹고 마셨냐, 그걸 따집니다. 그 사람들은 복음을 막는 죄를 저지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이 드디어 우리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성취가 되었구나. 주께 영광을 돌리자. 언약이 성취되었구나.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이방인과 먹고 마셨다고 그거를 힐난하고 자꾸 따지고 있었어요. 지금 기독교인들의 모습이 그런 거예요.
큰 잘못도 아닌데 자기들이 대단한 진리를 가지고 있느냐 율법을 가지고 자를 대가지고 짤떡짤떡 잘라버립니다. 그러니까 분쟁이라고 자꾸 문제가 일어나죠. 그래서 복음에 반대하는 죄, 특히 교회 안에서 복음 막는 죄, 하나님이 크게 보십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참으로 인식하고 빠져나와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 안으로, 그 축복 안으로 여러분 들어가는 참된 회개가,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여러분 속에 나타나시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참으로 인식하고 그리스도의 자비 언약을 붙잡고 지금 있는 죄에서, 우리에게 가장 붙잡고 있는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고 완전한 순종이 우리 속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참된 순종이 우리 속에 응답으로 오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 막는 죄 속에 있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가 복음 붙잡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